친구들, 안녕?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이야기는 아주 먼 옛날 호호 손이 시릴 만큼 추운 겨울 어느 날 시작된단다. 창밖을 한번 상상해 볼까? 하얀 눈송이가 마치 솜사탕처럼 하늘에서 펄펄 내리고 있어. 그 창가에는 한 아름다운 왕비님이 앉아서 바느질을 하고 계셨지. 창틀은 아주 까만 흑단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서 하얀 눈과 정말 잘 어울렸어. 왕비님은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바느질을 하다가 그만 앗! 하고 바늘에 손가락을 찔리고 말았어. 빨간 피가 세 방울 하얀 눈 위로 톡, 톡, 톡 떨어졌지. 왕비님은 그 붉은 피를 보면서 마음속으로 깊이 소원을 빌었어. 아, 저 눈처럼 하얀 피부, 이 핏방울처럼 붉은 입술, 그리고 저 창틀처럼 까만 머릿결을 가진 예쁜 아기를 낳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왕비님의 간절한 소원이 하늘에 닿았나 봐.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로 그런 예쁜 공주님이 태어났단다. 사람들은 그 아이를 백설공주라고 불렀어. 눈처럼 하얗다는 뜻이지. 하지만 기쁨도 잠시, 마음 약한 왕비님은 공주를 낳고 시름시름 앓다가 곧 하늘나라의 별이 되고 말았단다. 시간이 흘러 왕은 백설공주에게 새 엄마를 만들어주기로 했어. 새 왕비님은 정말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분이었지. 하지만 친구들, 겉모습이 예쁘다고 마음까지 예쁜 건 아닌가 봐. 이 새 왕비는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예뻐야만 직성이 풀리는 욕심 많고 질투심 강한 사람이었거든. 누가 자기보다 조금이라도 예쁘다는 소리를 들으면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변하면서 참지를 못했대. 왕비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어. 바로 말을 할 줄 아는 신비한 요술 거울이었지. 왕비는 매일 아침 가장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거울 앞에 서서 이렇게 물어보곤 했어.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니? 거울이 그야 물론 왕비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우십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왕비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하루를 시작했어. 거울은 거짓말을 못하니까 왕비는 자기가 정말 최고라고 믿었지. 그런데 세월은 멈추지 않고 흐르잖아. 백설공주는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랐어. 7살이 되었을 때 공주는 이미 아침 햇살처럼 눈부시게 아름다웠어. 단지 얼굴만 예쁜 게 아니었어. 지나가는 강아지에게 인사하고 정원의 꽃들에게 물을 주는 마음씨가 더 고왔지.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은 백설공주를 보면서 어쩜 저렇게 천사 같을까 하고 칭찬했단다.
어느 날 여느 때처럼 왕비가 거울에게 물었어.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지? 왕비는 당연히 자기 이름이 나올 줄 알았어. 그런데 거울이 충격적인 대답을 하는 거야. 왕비님, 왕비님도 아름다우시지만 지금은 백설공주가 1000배는 더 아름답습니다. 뭐라고? 그 꼬맹이가 나보다 예쁘다고? 왕비의 얼굴은 질투심 때문에 초록색으로 변할 만큼 무섭게 일그러졌어. 친구들, 질투가 이렇게 무서운 거란다. 화를 참지 못한 왕비는 결국 사냥꾼을 불렀어. 왕비의 눈에는 이제 사랑스러운 딸이 아니라 없애버려야 할 적으로만 보였거든. 사냥꾼아, 저 아이를 데리고 숲속 깊은 곳으로 가라. 다시는 내 눈에 띄지 않게 없애버려. 그리고 그 증거를 나에게 가져오도록 해. 사냥꾼은 왕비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었어. 그는 무거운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지. 아무것도 모르는 백설공주는 사냥꾼 아저씨와 숲으로 소풍을 간다고 생각했어. 예쁜 드레스를 입고 콧노래를 부르며 숲길을 걸었지. 와! 아저씨! 저기 나비 좀 보세요. 꽃들도 너무 예뻐요. 공주가 꽃을 구경하느라 정신이 팔려 있을 때 사냥꾼은 등 뒤에서 천천히 사냥칼을 꺼냈어. 숲속의 새들이 위험하다고 짹짹 울었지만 공주는 듣지 못했지. 과연 공주는 어떻게 될까? 사냥꾼이 다가오는 인기척에 공주가 뒤를 돌아봤어. 사냥꾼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지. 공주님, 용서하십시오. 왕비님이 공주님을 없애라고 하셨습니다. 네? 어머니가요? 왜요? 하지만 저는 도저히 공주님을 해칠 수가 없습니다. 어서 도망가세요. 숲속 깊이 숨어서 절대 성으로 돌아오지 마세요. 사냥꾼은 공주를 놓아주고 대신 멧돼지를 잡아 그 증거를 왕비에게 가져가기로 했어. 혼자가 된 공주는 무작정 달리기 시작했어. 숲은 아까와는 다르게 너무나 무서워 보였지. 나뭇가지들이 마치 괴물의 손처럼 공주의 옷을 잡아당기는 것 같았어. 너무 무서워. 아무도 없나요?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가시에 찔려도 공주는 멈출 수가 없었어. 해는 지고 숲은 캄캄한 어둠으로 가득 찼단다.
얼마나 달렸을까? 공주의 다리에 힘이 풀릴 때쯤 저 멀리서 작은 불빛이 반짝였어. 가까이 가보니 장난감처럼 아주 작은 오두막집이었지. 공주는 조심스럽게 문고리를 돌렸지. 끼익! 문이 열리고 공주는 집 안으로 들어갔어. 집안은 정말 신기했어. 모든 물건이 다 작고 귀여웠거든. 식탁 위에는 작은 접시 7개, 작은 숟가락 7개, 작은 컵 7개가 나란히 놓여 있었어. 어머, 여기엔 꼬마 요정들이 사나 봐. 배가 너무 고팠던 공주는 접시에 있는 빵과 수프를 아주 조금씩, 한 입씩만 나누어 먹었어. 한 사람 것만 다 먹으면 그 사람이 배고플까 봐 배려한 거지. 배를 채우고 나니 졸음이 쏟아졌어. 방에는 작은 침대 7개가 쭈루룩 놓여 있었지. 첫 번째 침대는 너무 딱딱하고 두 번째는 너무 푹신하고 그렇게 하나씩 누워보다가 일곱 번째 침대가 딱 맞았어. 공주는 거기서 이불을 덮고 스르르 잠이 들었단다. 하느님이 보내준 천사들이 공주의 잠자리를 지켜주었지. 밤이 깊어지자 드디어 집주인들이 돌아왔어. 그들은 산속 광산에서 금과 보석을 캐는 일곱 난쟁이들이었지. 등불을 들고 들어온 난쟁이들은 깜짝 놀랐어. 어? 내 의자가 움직였어. 누가 내 빵을 조금 먹었어. 내 포크도. 집안이 엉망이 된 건 아니지만 누군가 왔다 간 흔적이 분명했거든. 난쟁이들은 살금살금 침실로 올라갔어. 그리고 일곱 번째 침대에서 새근새근 자고 있는 백설공주를 발견했지. 세상에, 인간 여자아이야. 쉿, 깨우지 마. 정말 예쁘게 생겼다. 난쟁이들은 공주가 깰까봐 등불을 가까이 대보며 감탄했어. 그들은 공주를 깨우지 않고 자신들은 바닥에서 서로 웅크리고 잠을 잤단 바. 마음씨 착한 난쟁이들지. 아침 햇살이 비추고 공주가 눈을 떴어. 눈앞에 7명의 난쟁이가 쳐다보고 있으니 얼마나 놀랐겠어. 하지만 난쟁이들이 친절하게 웃어주자 공주는 안심하고 자신의 슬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공주님, 갈 곳이 없다면 우리랑 여기서 같이 살아요. 정말 그래도 되나요? 제가 청소도 하고 맛있는 요리도 해드릴게요. 그렇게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와 한 가족이 되어 숲속 생활을 시작했단다.
다시 무서운 왕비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 왕비는 공주가 죽은 줄 알고 콧노래를 부르며 거울 앞에 섰어. 거울아, 이제 내가 제일 예쁘지? 왕비님, 숲속 오두막집에 사는 백설공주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녀가 1000배는 더 예쁩니다. 왕비는 너무 화가 나서 거울을 깰 뻔했어. 사냥꾼이 날 속였어. 왕비는 이제 직접 나서기로 했어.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게 마법의 약을 마시고 늙은 장사꾼 할머니로 변신했지. 예쁜 물건 사세요. 알록달록한 허리끈이 있어요. 왕비는 숲속 오두막을 찾아가 외쳤어. 공주는 난쟁이들이 아무에게도 문 열어주지 마세요 라고 한 말이 생각났지만 창밖에 알록달록한 허리끈이 너무 예뻐 보였어. 할머니, 그 끈 하나만 보여주세요. 아이고, 예뻐라. 이리 와봐요. 내가 직접 매줄게. 왕비는 순식간에 허리띠를 아주 꽉 졸라매버렸어. 공주는 숨을 쉬지 못하고 그만 바닥에 털썩 쓰러지고 말았지. 다행히 저녁이 되어 난쟁이들이 돌아왔어. 쓰러진 공주를 보고 깜짝 놀라 꽉 조인 허리띠를 가위로 싹둑 잘라냈지. 공주는 후유 하고 숨을 크게 내쉬며 깨어났어. 난쟁이들은 공주님, 그 할머니는 왕비가 변장한 거예요. 제발 아무도 들이지 마세요. 공주는 고개를 끄덕이며 약속했어. 왕비는 거울을 보고 공주가 살아있다는 걸 또 알게 됐어. 이 끈질긴 것. 이번에는 독을 잔뜩 묻힌 반짝이는 머리빗을 준비했어. 그리고 다른 할머니로 변장해서 다시 찾아갔지. 머리빗 사세요. 머릿결이 비단처럼 고와지는 빗이에요. 공주는 문을 열지 않으려 했지만 그냥 구경만 해! 라는 말에 넘어가 문을 살짝 열고 말았어. 왕비가 공주의 머리에 빗을 꽂자마자 독기운이 퍼져 공주는 또다시 쓰러졌단다.
이번에도 난쟁이들이 일찍 돌아와 머리에 꽂힌 빗을 빼주었어. 공주는 간신히 눈을 떴지. 난쟁이들은 이제 정말 심각해졌어. 공주님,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다음엔 우리가 못 구해줄 수도 있어요. 제발 약속 지켜주세요. 공주는 눈물을 흘리며 꼭 그러겠다고 맹세했어.
왕궁으로 돌아온 왕비는 미처 날뛰었어. 이제는 정말 확실한 방법이 필요했지. 왕비는 비밀의 방으로 들어가 무시무시한 독사과를 만들기 시작했어. 가장 빨갛고 먹음직스러운 사과. 여기에 잠이 드는 독을 넣자. 겉은 달콤해 보이지만 한 입만 먹으면 영원히 깨어나지 못할 거야. <laughs> 사과는 정말 맛있어 보였어. 누구도 그 사과에 독이 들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만큼 말이야. 왕비는 시골 농부 아줌마로 변장했어. 그리고 공주에게 다가가 창문을 두드렸지. 공주는 안 돼요. 아무것도 안 사요. 라고 단호하게 말했어. 하지만 왕비는 꾀를 냈지. 어머, 나를 의심하는 거니? 그럼 이 사과를 반으로 잘라서 내가 반을 먹을게. 너는 나머지 반을 먹으렴. 왕비는 독이 없는 하얀 쪽을 먹고 독이 들어있는 빨간 쪽을 공주에게 건넸어.
아줌마가 먹어도 괜찮은 걸 보자 공주는 의심을 거두었어. 그리고 빨갛게 잘 익은 사과를 한 입 아삭 하고 베어 물었지. 그 순간 공주의 손에서 사과가 툭 떨어졌어. 공주는 바닥으로 힘없이 쓰러졌고 이번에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어. 왕비는 광기 어린 웃음을 지었지. <laughs> 이제야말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다. 난쟁이들도 이번엔 널 깨우지 못할 거다. 난쟁이들이 돌아왔을 때 공주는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어. 허리띠를 풀어보고 머리를 감겨보고 물을 먹여봐도 공주는 깨어나지 않았어. 난쟁이들은 공주를 둘러싸고 엉엉 울었어. 다람쥐도 토끼도 사슴도 모두 모여 눈물을 흘렸지. 숲속은 온통 슬픔에 잠겼단다. 그렇게 3일이 지났지만 공주는 여전히 잠든 모습 그대로였어. 공주의 얼굴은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처럼 뺨이 붉고 아름다웠어. 난쟁이들은 차마 공주를 캄캄한 땅속에 묻을 수가 없었지. 그래서 그들은 투명한 유리로 관을 만들고 그 안에 공주를 눕혔어. 그리고 산 위 가장 양지 바른 곳에 올려두었단다. 난쟁이들은 번갈아가며 밤낮으로 공주 곁을 지켰어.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어. 어느 날 이웃나라의 왕자님이 사냥을 하러 왔다가 유리관 속에 잠든 백설공주를 보게 되었어. 왕자님은 공주의 아름다운 모습에 첫눈에 반하고 말았지.
난쟁이님들, 이 관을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궁전으로 모셔가 평생토록 소중히 지키겠습니다. 처음엔 거절하던 난쟁이들도 왕자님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고 허락했어. 그들은 슬프지만 공주를 왕자님께 보내드리기로 했지. 난쟁이들이 유리관을 어깨에 메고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어. 그런데 그때 앞서가던 신하가 나무 뿌리에 발이 걸려 휘청 하고 넘어진 거야. 쿵 하는 충격에 공주의 목에 걸려 있던 독사과 조각이 콜록 하고 튀어나왔어. 마법이 풀린 거야. 공주가 긴 속눈썹을 떨며 눈을 번쩍 떴어. 어머, 내가 어디 있는 거지? 공주님, 살아나셨군요. 이건 기적입니다.
왕자님은 공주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설명하고 청원했어. 저와 함께 제 나라로 가서 왕비가 되어 주시겠습니까? 공주는 기쁘게 승낙했지. 두 사람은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어. 못된 새 왕비는 이 결혼식에 초대받아 갔다가 신부가 백설공주라는 걸 알고 너무 놀라 화병이 나서 쓰러졌대. 백설공주는 왕자님과 함께 나라를 다스리며 자신을 구해준 일곱 난쟁이들을 자주 초대해 맛있는 음식도 나누어 먹었어. 친구들, 오늘 이야기 어땠니? 겉모습만 예쁘려고 욕심부렸던 왕비는 결국 불행해졌지만 힘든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친구들에게 친절했던 백설공주는 큰 복을 받았잖아. 우리 친구들도 백설공주처럼 맑고 고운 마음씨를 가진 어린이가 되길 바랄게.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
잠깐! 우리 부모님과 함께 생각해 보아요. 첫 번째, 왕비는 왜 백설공주를 질투했을까요? 두 번째, 내가 만약 난쟁이라면 백설공주를 어떻게 도와주었을까요? 세 번째, 낯선 사람이 문을 열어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 진짜 안녕!